야, 일단은 전설 나온, 나온 걸로 일단 좀 만족을 해. 어. 진짜 전설 나와서 천만다행이다 진짜. 예? 적혈에 지금 뭐 어떻게 된 게 전설 인형을 뽑은 사람이 있어. 어?
그치, 삼십만 다이아 해갖고 전설 하나면은 괜찮지. 아 진짜 씨발. 나는 인형이 왜 이렇게 안 되냐 하는 것마다 백만 원이 막 사라져버리네 그냥. 하다하다 못해 리니지에서 이억 뒤져고 왔더만 여기서도 씨발 인형이 왔다 여기서도 안 돼버리네. 이 개 씨벌놈 호랑 말코 같은 새끼들이고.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있냐고. 이 씨벌놈들이 갖다 인형을 갖다가 나한테 왜 지랄인 거야 이거.
너 인형하고 있어 지금?
아니 남은 다이아 가지고 하고 있는데 뭔 씨발 거 뽑기에서도 합성 다 실패했다 그냥. 아유 젖 같은 거.
이거 잘 안 된다니까 합성이. 예?
야 백만 원 그냥 강탈해가 버리네. 그냥 강도네 강도. 어? 백만 원이 사라졌어 그냥 내 앞에서. 이게 강도지 뭐야. 어? 내가 봤을 때는 그 킹덤, 킹덤 그 관계자분들 좀 죄송한 말이지만은 이름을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보이스피싱으로. 이게 뭐 돈 빼가는 강도지 이게 뭐야. 아 이거 씨발 이억 털리고 왔다면 여기서도 인형이 또 지랄이네 이거.
그치, 물론 이제 이거. 어?
아 백만 원 사라졌네 또 씨. 또가나 좀 와라.
자, 이문주가 이렇게 없는데?
한 백오십만 원 잡아야 되고 좀 도와주라.
이문주 여기 있네.
백오십 마리 잡아야 돼, 형님.
어.
자, 이거 육십오 렙 되면 다 만나거든?
하... 야, 야, 왔어, 왔어.
무조건
저 갔다. 드림, 드림.
어,
드림 고.
여기 먹고. 자, 드림 패는 중.
턴 걸렸다, 잉.
자, 턴만 넣어줘봐, 턴만. 땡기는 중.
턴 걸었어.
드림 연탄!
야, 마,
자, 혼자서 안 돼버린.
베르, 베르.
나 그냥 만피인데.
어.
드림이한테.
야, 저, 저, 저 사람이 지금 투력이 삼만이 넘는데야.
야, 드림님 오시면 한번 죽어주는 적 신용이라도 한번 해드려라. 어? 그게 맞잖아. 브이아이피인데. 잘 모셔야지. 자, 드림님 한번 죽어드릴게요. 그냥 깔끔하게. 아, 자, 서비스다. 예? 브이아이피 대접 한번 하려니까. 뭐 장비 좀 풀어드려요? 방어구 벗어줘? 한번 죽어줘 그냥. 맞잖아. 또고 너도 한번 죽어주고. 아니, 그거랑은 좀 차이. 오, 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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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
땡기는 중. 뭐야, 뭐야, 왜?
돌게 천천히 쳐.
어. 내 쪽으로 돌아. 내 쪽으로. 턴 한 번만.
드림 왜 나만 치냐?
자, 턴 박아봐, 턴.
턴 돌아갔다. 잉?
그렇지, 나이스 턴. 아이. <laughs>
<laughs> 아이고, 드림님, 그 과금 좀 더 하셔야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야, 이 궁수가 세긴 세네.
예. 혹시 우리 그 선생님, 예, 이런 거 있으신가요? 예, 이런 거 좀 맞추시고 좀 오세요. 예? 열받아요? 선생님? 예. 열받으면은 충전하셔야지, 다이아를. 맞잖아.
누군데?
어, 렉 걸렸다. 형님, 저 렉 걸렸어요, 잠시만요.
야, 선수 뛰는데 지금 너 랩 끝까지 왔는데 네가 안 보인다?
지금 멈췄어요, 화면이. 게임 껐다 켤게요.
그러지 마.
야, 영웅무기하고 추타가 구 정도 차이 난다고?
형님, 그 파티 좀 주실 수 있나요? 아스트로 장군? 쫄관 형님?
어, 이렇게.
네. 지금 사십이 번에서 지금 쫓기고 있어요.
보냈다니? 너 해, 혼자서 거기서.
야, 빨리빨리 잡아라. 서로 몸을 탐색가 빨리빨리 잡어.
야, 일로 와서 이거 좀, 이거 빨리 문 좀 끌어올리게 일로 와. 여기 사냥해 그냥.
네, 글로 가겠습니다.
어, 얼어붙은 여기.
예. 몇 마리, 몇 마리 남으셨어요?
무조건 일단은 문들을 끌어올려야 돼. 레벨이 이제 일단 비슷해야 돼. 이게 보니까 리니지랑 틀린 게 레벨이 낮아도 턴이 잘 들어가네. 예?
맞아요.
이게 또 스탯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야, 똘거나 드림이가 방송하는 애냐?
아니래, 일반인이래.
그냥 일반인이야?
어.
야, 드림아 반말할게 그냥. 족같으면 오든가. 감히 퀘스트를 하는데 나를 때리러 와?
아, 때릴 수도 있지. 어, 살살해. 어? 야, 너 없을 때는 지금 우리 사람들 우리 뭐 우리도 없을 때는 그냥 맞는 디야. 예? 저분들 지금 이십사 시간 게임한 디야.
아, <clears throat> 장비 풀고 있어야겠다.
오, 이 형 뭐야? 반달. 변신. 오. 나도 외형에서 변신할까?
자, 자, 장비, 장비 다 풀렀네요. 예? 야, 그 혹시나 드림이 오면은 나 조리퐁만 먹고 있을 테니까 알아서 좀 처리해라. 장비 풀어놨으니까. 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드림아, 조리퐁 이 정도 남았거든. 어, 이거 먹을 때까지 시간 준다. 예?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 죽일 수 있는 기회다. 여기까지 말할게.
야, 몇 마리 남았냐?
음.
나가동굴에 보스 떠 있습니다.
거기 어디야?
그 던전으로 들어가는 곳이요.
진짜. 어? 나가동굴. 어, 오케이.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우리 다?
응? 그거 뭐야, 효정아? 어? 시청자분들 오늘 전설 변신 나오니까 효정이가 집에 없었어. 아가씨온 실패 원인을 보니까 효정이가 집에 있어갖고 실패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야, 몇 마리 남았냐?
뭐가?
이거 서른.
열네 마, 열네 마리.
어. 야, 이거 하고 저기 던전 한번 가보자. 보스터 있디야. 여기 존나 많아. 나 있는데.